소아과 병원이 어린이들로 가득 찼습니다. 대부분 감기 증세를 보이고 있습니다. 최근 이런 환자가 부쩍 늘었습니다.
요 시기는 원래 인플루엔자가 도는 시기가 아니었는데도 불구하고 지금 간혹 한두 명씩 나오고 있어서 옮을 수는 있습니다.
이달 들어 강원도에선 외래 환자 천 명당 네 명 정도씩 유행성 독감 의심 환자가 발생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이 가운데 강릉의 한 병원을 찾았던 사십 대 남성은 독감 확진 판정을 받았습니다. 올가을 강원도에서 발생한 첫 독감 환자입니다. 지난해에는 십일월에 처음 바이러스가 발견된 것에 비해 올해는 두 달 정도 빨라졌습니다. 올해 폭염이 유달리 길었던 데다 이달 들어 기온이 뚝 떨어지면서 몸이 기온 변화에 미처 적응하지 못한 탓으로 풀이됩니다.
삼십 초 이상 흐르는 물에 깨끗이 손을 씻고 기침 증상이 있을 때는 피 안 주게 좀 가리고 기침을 한다든지.
특히 예순다섯 살이 넘은 노인들은 꼭 독감 예방접종을 맞고 독감 취약층이 아니더라도 고열이나 두통 같은 감기 증상이 나타나면 즉시 병원을 찾아달라고 전문가들은 당부했습니다. 케이비에스 뉴스 송혜림입니다.